이천십팔 년도도 유해성 가구에 대한 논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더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가구, 그래서 저희는 마음까지 편안한 가구, 이런 컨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는 뭐 필환경이라고도 얘기를 하던데 소재부터 천연 목재, 그 다음에 천연 양모, 천연 라텍스, 모달, 텐셀 원단 또는 세라믹, 이런 식으로 해서 유해 물질이 안 나오는 그런 재료들을 사용을 해서 가구를 만드는 거고, 쓰고 있을 때 마음까지 편안할 수 있는, 내 가족이 쓰는 건데 그런 마음이 드는 가구를 만들려고 하는 게 사실 친환경 가구를 지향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반려견하고 같이 살려면은 이 내오염성, 말하자면 오염에 강해야 되는데 썰리 소파라든지 그런 가구들을 좀 개발해서 어, 반려견하고 반려묘하고 같이 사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도록 그런 제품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비싼 아파트를 사서 입주하는 그런 입장에서는 가구다운 가구, 정말 고급스러운 가구, 그런 가구를 갖고 싶어하는 마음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에몬스가 만든 고급 브랜드 에르디앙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가구 환경도 어렵고 전체적인 어떤 경기가 좀 어려운 편이었죠. 어, 그래도 이제 저희는 올해, 어, 이천십팔 년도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어, 가족용은 신장을 했고 회사 전체적으로는 십 퍼센트 정도 신장을 했는데, 어, 정말 디자인적으로나 품질적으로, 어, 심미감을 느낄 수 있는 갖고 싶은 가구를 만들어서 그렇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저희는 그런 전략, 가구다운 가구, 가구의 진정성, 그런 가구를 만들어서, 어, 내년 헤쳐나갈 그럴 계획입니다.